대한민국 xbox 유저의 필수 채널이죠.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도쿄게임쇼 2022가 시작하는 9월 15일 전 닌텐도 다이렉트 및 ID xbox 가을 쇼케이스를 통해 공개된 xbox 게임패스 합류 타이틀입니다. 한국어가 지원되지 않는 타이틀도 있어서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요. 다양한 게임들 즐길 수 있다는 매력도 있으니까 암튼 9월 15일 중국 신화에 기반을 둔 전략 시뮬레이션 및 경영 게임 어메이징 컬티베이션 시뮬레이터가 PC게임패스에 추가되었습니다. 교단을 재건하고 수련의 길을 통해 새로운 제자를 양성하면서 마법을 연구하고 신비로운 유물을 수집하는 게임이죠. 영적 승천의 길에서 고대의 위험과 다른 종파에 맞서보시길 바랍니다. 10월 11일에는 멀티플레이어 social deduction 게임 에빌이 콘솔과 PC를 통해 게임 패스에 합류합니다. 한때 평화로웠던 마을 에빌에 의심스러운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주민들은 용의자를 지목해서 처형할 수 있습니다. 무작위로 역할이 배정되기 때문에 누가 같은 편인지 모르죠. 자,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무죄를 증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어 자막이 지원됩니다. 11월 29일에는 북구 신화와 바이킹 문화에 기반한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생존 및 탐험 액션 어드벤처 게임 발하임이 PC 게임 패스로 합류합니다. 콘솔 버전은 이후에 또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1997년 발매되었던 원조 콘솔 FPS 골든아이 007이 새롭게 remaster되어서 곧 게임 패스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최대 4인 플레이가 가능한 화면 분할 로컬 플레이를 비롯 조작 및 프레임, 4K UHD 지원으로 그래픽 및 해상도 역시 개선된다고 하는데요. 레어리플레이 디지털 소유자는 무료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스카이바운드 게임즈 퍼블리싱에 4개의 게임이 추가될 예정인데요. 마치 한편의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생물 포획 2.5D 어드벤처 퍼즐 플랫포머 게임 레인보우 빌리 더 커즈 오브 더 레비아단, 이미 드라마로 큰 인기를 끌었던 좀비를 소재로 한 텔테일 게임즈의 어드벤처 호러 게임 더 워킹 데드 파이널 세션, 10대 사기꾼이 되어서 90년대에 미국 전역을 누비며 여행하는 범죄로 가득 찬 road trip 어드벤처 게임 더 빅 콘, 마지막으로 농사를 짓는 마녀가 되어서 오염된 미아스마를 개척해 나가는 농경 RPG 홈스테드 아카나까지 총 8개의 게임이 새롭게 추가 또는 추가될 예정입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죠. 9월 15일 도쿄게임쇼 xbox 쇼케이스에서 또 새로운 소식이 공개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추가되는 소식은 영상으로 한 번 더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